12년도 초에 나온 걸 제일 좋아해요, 사람들이. 3.5, 뭐 2.5. 그러니까 limit 안 걸린 거 중에 연식이 가장 좋은 거잖아요.
예,
한 150만 원 네고를 해드리고 요거는 100만 원 네고 해드려요. 뭐 안 해드리는 게 없어요.
예, 예,
어차피 제주도도 가셔야 되니까 경비하고 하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없고 12번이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사고 있음 없음, 네, 없음으로 표기되고. 박수. 자, 여러분, 차 어떻든가요? 괜찮죠? 이거하고 아까 얘기 드렸잖아요. 09년식도 있는데 그거 봐도 의미가 없어요. 금액 뭐 50만원 100만원 차이라도 09년식에 주행거리가 더 많은데 깨끗하고 좋아요. 타이어도 괜찮잖아요.
네.
그리고 미션도 한번 통으로 간 적이 있어서 그 몇 년간은 이제 미션에서는 신경을 안 쓰셔도 된단 말이에요.
그 사장님 말씀하신 거하고 청색깔 하나 10년식인가?
그건 계약됐어요.
아, 아,
청색은 지금 없어요. 예. 계약 돼버렸어요.
그게 그렇게 세대 보고 왔었거든요.
예, 맞아요. 예. 그리고 딱 커트라인에 걸려요. limit 안 걸린 딱 그 연식. 4.5톤도 12년도 초에 나온 걸 제일 좋아해요, 사람들이. 3.5, 뭐 2.5. 그러니까 limit 안 걸린 거 중에 연식이 가장 좋은 거잖아요.
예,
왜냐면 화물 운반하시는 분들은 이거 따진단 말이에요. 보통 저희가 법인 회사들하고 거래를 많이 합니다. 많이 하면 대표님은 따로 계시잖아요. 결제는 저기 회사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네, 회사에서 할까요?
예. 저희가 아까 09년은 한 150만 원 네고를 해드리고 요거는 100만 원 네고 해드려요. 뭐 안 해드리는 게 없어요.
예, 예.
어차피 제주도도 가셔야 되니까 경비하고 하는데 보통 법인 회사들은 제주는 제가 알기로는 승용차도 차고지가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바뀌어가지고 저희도 알아보니까
네, 없어도 된다던가요?
일단 화물은 그러니까 승용차도 그러고 17년 1월 이전 등록 차량들은 되고 차고지가 필요 없다.
네. 일반 차고지 없어도 된다.
예, 예,
화물은. 그러면 여기서 아예 다 이전을 해서 이전된 등록증을 등기로 보내드리면 돼요.
예,
네, 그렇게 할게요. 등기 뭐 얼마 나왔는지 영수증하고 다 챙겨드릴게요.
네.
사고 유무 요게 없으면 사인이 안 들어가면 차 계약이 무효입니다. 성능 사인을 본인이 직접 안 하면 요거는 계약이 성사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정확한 주행거리 여기 찍혀 있어요. 주행거리 뭐 예전에 뭐 화물차들 뭐 조작하고 뭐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형사처벌이에요.
그렇게 있을 수도 없는 거예요. 이 차는 또 신차 뽑아서 혼자 명의가 상사로 한 번밖에 안 바뀐 거예요. 그리고 크게 여기 보시면 교환들은 X로 표기되고 뭐 판금 이런 거 하면 W로 표기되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없고 12번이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사고 있음 없음, 없음으로 표기되고, 또 화물차들은 사고 있다 좋다 이거야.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큰 차들은 진짜 영업 뛰던 차들은 이게 더 중요해요. 누유가 있는지. 사고야 뭐 1대1 교환이야 크게 의미가 없잖아요. 문짝 교환하고 앞에 뭐 본넷 교환하고 엔진만 안 먹었으면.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미세 누유 뭐 이런 건데 전혀 누유가 없어요. 차 아까 보셨듯이 차는 깨끗해요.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신차를 사서 주인이 여러 번 바뀌면 엔진과 미션이 무리가 가는데 혼자 관리했던 것들은 그래도 상태가 자기 차니까 그 영업용 뛰던 차들도 기사도 수시로 바뀌고 뭐하고 하면 무리가 많이 가는데 원래 새 차 사면 본인들이 관리는 더 잘하잖아요. 이런 거는 저희가 한 대 한 대 들어올 때마다 국가에서 인증한 업체가 여기 매매상사에 상주를 항상 해요. 저희가 대당 들어올 때마다 잘 봐달라고 뭐 안 봐달라고 뭐 얄짤 없어요. FM대로 무조건 해야 돼요. 얘네는. 얘네가 책임져야 돼요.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손에서는 이제 떠났어요. 우리는 차 좋다고 다 잘 봐주세요, 그냥 넘어가 주세요 이러는 딜러들도 있을 거예요. 잘 봐달라고. 좋게 빨리 팔려야 되니까.